네, 오늘은 롤링스카이, 저는 겨울 요정입니다. 그러면 지금 롤링스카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단계는 깼으니까 2단계 보상은 벌써 받았긴 받았는데 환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를 해야 되네. 좀 기다립시다. 충전을 해야 되네요. 충전을 하면서 합시다. 자, 7, 6, 5, 4, 3, 2, 1 됐습니다. 자, 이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할 때 한 5%밖에 못 가가지고 지금은 100% 수 있을 겁니다. 노래가 뭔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벌써 64네요. 네. 벌써 여기까지 왔네요. 마지막 단계예요, 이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지고 이게 마지막이죠? 습니다. 네. 네. 그럼.